네, 킹덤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성슐랭 가이드 손님 여러분, 킹아!
안녕.
네.
저는 오늘의 보조 셰프 찬우입니다.
와우! 또 같이 산다는 이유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맞아요. 네.
네, 얼마 안 있으면 이제 파이널이잖아요.
그쵸. 아, 아쉽네요.
킹덤 파이널이기 때문에, 그쵸?
네.
또 성실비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네.
네, 마지막인 만큼 좀 이제 멤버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좀 대접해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고요.
네. 저도 좀 대접받고 싶은데, 저도 좀 대접받고 싶은데, 또 도와드려야죠, 또.
그쵸, 그쵸. 같이 먹으면 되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좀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준회가 그렇게 귀가 닳도록 말했습니다.
맞아요.
네, 아부라소바가 너무 먹고 싶다고.
네.
제가 이제 저만의 아부라소바가 있거든요. 너부리소바라고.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뭘 하면 되죠?
아, 오늘 찬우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네, 찬우의 미션은 까서 고명 크기대로 좀 썰어주시면 됩니다.
어허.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요?
네.
나쁘지 않아요. 찬우가 나름 잘하네요. 여기에 만약에 동혁이 있었어 봐요. 큰일 났습니다.
형, 저 뭐예요? 형, 언제 먹어요?
동혁이는 먹는 것만 알지.
와, 너무 많다, 이거. 와, 너무 귀찮아. 이게.
야, 원래 좀 귀찮은 거야. 너가 너무 잘게 잘랐어. 최대한 여기 한번 넣어보고.
오!
배고파요. 밥도 안 먹었어.
아, 윤형아, 그래. 윤형아. 그런 거 없어요? 곁들이는 메뉴 같은 거 있잖아요. 짜장면도 탕수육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내가 그 남은 그 여기 카메라 등지면 안 돼요.
왜요?
여기 뒤돌아주세요.
아, 이러면 안 돼요?
네.
카메라 인사 한번 해줘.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제 너구리가 탄수화물이니까 좀 단백질이 필요하잖아요.
안녕. 형 언제 해줄 거야?
야, 기다려라, 여기 가서.
근데 여기는 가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없네. 우리 카메라 있는 곳에 있어야지.
저기 카메라 한 대만 좀 붙여주시면 안 돼요? 어려운 지금 미션을 할 거야.
오.
물을 덜어내야 되는데.
네.
윤형이 형, 배고파요.
내가 한 대 쳐줄까요, 형?
기다려. 그것도 미션이야.
응.
윤형 씨.
진짜 미안한데 3분만 기다려주세요. 3분 아니 2분.
집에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자식이 정없게 그냥 가라고. 근데 왜 동네 아저씨 같냐?
이게 좀 다르게 해주세요.
아저씨인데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네.
와, 진짜 내가 했지만 진짜 잘했다. 좋아요, 좋아요.
오.
대박이다.
푸짐하다. 아, 그지? 오늘 찬우가 저를 도와서 엄청 열심히 했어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
먹을까요?
잘 먹겠습니다.
맞지? 맛 똑같아. 같이 만든 거야.
이거 먹으려고?
아, 이 마지막에 플레이팅만 했다니까요?
어때? 어때? 궁금한. 맛있어?
맛있어요.
오, 다행이다. 저기 더 있어요. 더 드릴까요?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왜 모였어요?
이거 먹으려고요.
아, 모였으니까 뭐 말 대화하자. 뭐 이렇게 먹기만 하니?
풍경은 이제 끝나가지고. 풍경은 이제 끝나가지고.
입 좀 가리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근데 난 바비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제 탐색전은 끝난 건가요? 이제 탐색전은 끝난 건가요?
그치, 이제 탐색전. 탐색. 이제부터 하면 되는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죠?
올라갈
일만 했으니까.
대충 알았어 이제.
킹덤 하는 내내 우리 그 얘기만 한 거야지. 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요.
쭉쭉 올라가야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콘
올라가자.
킹덤에서 1위 한 번 했었네.
우리?
어.
언제?
어. 맨 처음에.
아, 맨 처음에 그
예상.
아, 예상.
할 때 아이콘이.
여섯 팀이 예상한 킹이죠. 아이콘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제가 했었네. 그것도 1위야?
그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아, 일단 한번 했네. 그만해도 되겠다, 킹덤.
아, 1등에 집착하지 말라니까요. 이미 지나간 버스니까 미련을 버리자고요.
난 준회가 너무 웃겼던 게 인터뷰 때마다 이게 우리는 뭐 순위에 연연하지 않죠.
그렇게 순위는 중요하지 않다. 어떤 결과든 받아들이겠습니다. 전 등수에 미련이 없어요. 연연하는 게 아니에요.
제일 연연하고 있어.
계속 아니 복붙이야 이렇게 있다가 아.
보지도 못해.
아니, 근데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진짜 연연 안 하고 막상 근데 발표가 되면은 진짜 그런 진짜 그 리액션 그대로예요. 바로 그냥 받아들여요. 근데 이제 그 순간이 너무 떨려요. 왜냐? 그 6위에 우리 이름이 너무 써져 있을 것만 같은 느낌.
그 연연을 하는
아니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아니 근데 연연 안 한다니까요, 저는 진짜.
그게 연연하는 거야.
순위였으면 좋겠네요.
아니 순위지.
우리 유닛도 처음으로 했잖아.
맞아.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 그 딱 그 발표할 때.
3차 경연 1라운드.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팀 사이 경계가 사라집니다.
팀 사이 경계가 사라진다.
다 섞는다는 거야?
팀이 섞일.
와.
더보이즈 친구들 중에 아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SF9은 말고.
뭐, 네, 찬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단 저희는 예, 오늘 이번에 이렇게 하는 게 제대로 처음 뵙는 거라.
이제 차차 알아가야죠.
그걸 어떻게 하냐.
막막했지.
막막한 거지.
그치.
그 딱 처음에 들었을 때 와, 이 우리 멤버들이 모르는 분들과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막막하더라고.
좀 겁먹었던 것 같아 내가.
겁을 왜 먹어요?
아니 이 사람들과 친해져야 되고 잘 모르니까 두려운 거지. 생각보다 애들이 너무 착해서 빨리 친해진 것 같아.
맞아. 다 너무 착했어. 난 태어나서 친구를 제일 많이 사귀었어 올해.
아 그러네. 동생들 많이 생겼네.
두 명 생겼어.
근데 원래 얘가 우리 팀 말고는 막 관심이 없잖아.
전혀 없지.
근데 그렇게 형다운 모습을 오랜만에 봤네.
다 형한테 배웠습니다.
역시.
맏형 별거 없던데? 쉽던데?
그거는 동생들이 아껴주고 사랑해주기 때문에 형이 쉬운 거예요.
저희는 뭐 안 사랑해주나요, 형을? 괴롭히나요?
우리가 잘 못해줘?
말이 좀 그렇네요, 형.
그러니까 우리 좀 이상한 사람 만나려나?
이따 한번 볼까요?
우리는 그 깨톡 단체방 있잖아. 그걸로 그룹 콜해요. <laughs> 맨날.
진짜?
그룹콜을 한다고?
와, 진짜 친해졌다.
그룹 콜해 맨날. 그래서 주연이 뭐해? 그럼 주연이도 형 저 밥 먹었어요.
이름을 불러?
막 이래.
주연이 뭐해?
우리 그래. 우리 집 지은 거 알아?
들었어.
그 게임.
같이 했어?
<laughs> 셋이서 같이. <laughs> 하자 그랬는데 내가 안 했거든?
내가 하자 할 때는 안 하고 진짜 나쁜 놈이네.
서운해?
다 부실 거야.
야, 근데 진짜 우리가 인싸가 됐다.
그러게, 우리 킹덤에서 약간 많은 인연들이 얻었으니까 이제 인싸가 됐지 않았나?
맞아. 근데 진짜 우리가 킹덤을 안 나왔으면 우리는 인맥이고 뭐 아무것도 안 생겼었을 거야.
진짜
우린 정말 우리만 알다가 끝났을 거야.
난 친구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평생 만날 친구 다 만났고.
친구.
그래도 나름 이제 좀 인싸가 됐잖아요. 나랑 윤형이 형은 빼고 각자 자기가 원하는 한 명의 친구에게 카톡을 보내서 마지막에 답장이 오는 사람이 이 먹은 걸 다 설거지하는
한 명한테.
와우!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누구한테 보내지? 나는 둘 다 너무 친해서.
오케이, 재윤이 형한테 보냈어.
<laughs> 와, 이 형.
살려줘. 형아! 형아! 형아!
아, 이거 빨리 오겠다.
살려줘, 형아.
동혁이는?
주연아, 큰일 났어.
그런 거 좋지.
살려줘, 형아.
오, 나 답장 왔어.
안 돼!
오, 나 답장 왔어.
안 돼! 살려줘! 야, 야.
아싸!
뭐 하나 봐.
봤어, 봤어!
야, 형아! 와!
왜?
아, 살려줘, 형아! 야! 신발 사줬잖아!
아, 재윤이 형 읽을 기미가 없어.
어떻게 형 찬이 번호라도 하나 줘. 네.
읽었어! 형 읽었어! 형 읽었어! 오케이!
빨가지고.
야, 고맙다. 아이고, 이구야.
자, 이렇게 해서 설거지는 우리 준회가.
와! 야, 준회야, 너 좀 더 친해져야겠다, 야.
야, 준회야, 너 아싸다, 야.
내가.
아, 재윤이 형은 뭐예요? 이러니까 인성이 형이 재윤이 지금 자고 있어.
<laughs> 킹덤 사람도 고쳐 쓴다고? 준회가 설거지를 다 하네.
마지막 경연에서 선보일 노래는 열중쉬어라는 노래입니다. 군기가 들어가야 될 때는 들어가야 되고 즐길 때는 즐겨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 라운드는 이제 생방송이니까 또 저희가 생방송을 굉장히 즐기는 체질이에요.
방송 사고를
오히려 저희한테는 네, 그런 녹화 방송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어디 한번 그래 끝까지 한번 놀아보자 한번.
정말 마지막이니만큼 네, 생생하게 아주 즐기는 모습들 네, 보여드릴 테니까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열 준비 됐어요? 즐길 준비 됐어요? 같이 즐겨주세요.
네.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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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Get ready! Showtime!
Rude boy. 송민호. Let's go. Yeah. Hey, endorphin energy running deep through my brain to my control. Let's go. I come make it burn. 어제 비밀 친구들아 우리 밤만 해도 껴줄 텐데 포즈 잡아 내가 알려줄 테니 What?
Yeah, 하는 걸 하기나 해. 남의 거 탐이나 해. 아니면 come here yo up in my bag. 버스비 난 받을게. 손잡이 꽉 잡아 bro. 목까지 다 숨차 bro. Let me breathe.
오락가락 looking like a ball. 안 맞는 걸 왜 입으라고. 병 걸렸단 소리 들을라 너. 우리 갈 테니 넌 좀 쉬어. 붉은 조명 아래로 번진 그림자를 타고 저 멀리 surfing. 마음 안아준 높이 앞서지 말고 한번 해봐 show me what you got.
차려 열중쉬어 아주 빠져가지고 차려 열중쉬어.
Yes sir.
차려 열중쉬어 느려 터져가지고 차려 열중쉬어.
Yes sir.
Someday like that. 춤추지 우리 내일 가시 따윈 일단 없고 아무것도 입지 않은 듯이 자유롭게 무대 위를 누비고. Tell me that you love, tell me that you love when you looking. 버스 내가 때 우리 노래끼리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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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 Endorphin energy running deep through my brain. 춤을 춰 let's go. I go make it burn. 작작해 한 말을 따라 못 보겠다 push push 잡아 내가 알려줄 테니 8 5 1.
Better feeling like a boss. 발목이나 잡지 말아줘. We gon' get it poppin', we gon' get it. 저기 뒤로 가서 넌 좀 쉬어.
붉은 조명 아래로 번진 그림자를 타고 저 멀리 surfing. 마음 안아준 높이 앞서지 말고 한번 해봐 show me what you got.
그만.
차려 열중쉬어 아주 빠져가지고 차려 열중쉬어. Yes sir. 차려 열중쉬어 느려 터져가지고 차려 열중쉬어. Yes sir. 차려 열중쉬어.
빠져버려 나사 뚜껑 열리고 던져버려 싹다 불어버리고
같이 go.